우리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칠 페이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십칠 페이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우리 교독하며 낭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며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 그리고 영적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올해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오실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우리가 이제 기다리고 맞이하는 이 대강절기 네 번째 지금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오는 주일 그리고 성탄절을 우리가 이제 고대하고 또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 그리고 샬롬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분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각 처소에서 지금 실시간 예배를 이제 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의 날로 승리의 날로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자, 오늘부터는 우리가 빌립보서의 말씀을 가지고 이 새벽을 깨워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라고 하게 되면 바로 기쁨의 서신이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서에서 기쁨이란 단어를요, 어, 열여섯 번에 걸쳐 여러 형태를 나타내고 있는데, 예컨대 기뻐하다 구 회, 함께 기뻐하다 이 회, 그리고 기쁨 오 회로 사용하고 있으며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기뻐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의 현실은 기뻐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소위 가택연금 상태에 그렇게 있었고, 빌립보 성도들은 교회 내의 거짓 교사들과 그리고 외부 대적자들의 위협 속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역시 내 자신의 삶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는 이 사실을 기뻐할 수 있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다.
아멘.
예수님은 낮아짐과 그리고 온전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만유 위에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낮아짐과 순종을 본받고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도 장차 영광의 몸으로 부활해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을 소망하고 기뻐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서는 주후 육십에서 육십이 년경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던 때에 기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빌립보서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와 함께 옥중서신이다 라고 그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그들이 보내준 어, 관심과 그리고 사랑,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도에 정말 감사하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던 이 빌립보 성도들, 그들에게 감사하고 목회적인 차원에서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해야 하고 교회의 일치와 연합을 권면하기 위해서 이 빌립보서의 서신을 기록하게 되었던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해 어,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이 사실 중심 구절이라 할 수가 있겠는데, 너희 안에 이 마음, 즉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곧 낮아짐과 순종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의 특권을 버리시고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인 인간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는 낮아짐의 본을 몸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즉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순종의 극치를 어떻게 해요? 절대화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아멘.
하나님은 죽기까지 낮아지시고 순종하시고 그 예수님을 높이셔서 모든 만물이 그분의 발 앞에 무릎 꿇고 그리고 주라고 시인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소위 기독론 찬가다, 음, 그렇게 불리고 있는데, 빌립보 성도들에게는 물론이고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낮아짐과 순종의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특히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의 자세로 교회는 물론이고 세상 속에서도 낮아짐과 순종의 모습으로 행동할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서 인정받는 일꾼으로 쓰임받기 위해 늘 우리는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에 힘씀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게 될 것이요, 그리고 우리 교회와 가정과 삶은 놀랍도록 회복되고 부흥의 역사가 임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기를 바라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랑으로 기도로.
사랑으로 기도로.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다양한 유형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각자 개성이라고 이해해 줄 수 없을 정도의 불손한 말투와 태도를 보이는 사람도 간혹 만나게 됩니다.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능력이 아니라 태도가 그 사람의 위치를 결정한다. 다시요. 능력이 아니라 태도가 그 사람의 위치를 결정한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높이뛰기 선수 알죠? 이 높이뛰기 선수가 어, 정말 높이 소위 뛸 수 있는 힘은요, 근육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성실하게 운동에 임하는 태도에서 키워지고 어, 있는 것이라고 분석해요. 마찬가지로 평소 태도가 좋은 사람이 결국 리더가 되고, 말투가 좋은 사람이 공동체를 이끌 리더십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많이 배운 사람이 겸손한 태도를 보이면 모든 사람이 그의 실력을 인정할 것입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를 섬기면 모든 사람이 그를 칭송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성도는 말씀에 자신을 늘 비추고 내 태도가 꼬이지 않았는지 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베베 꼬인 마음으로 툭 던진 말 한마디가 여러분 상처를 상대방에게 얼마나 상처를 여러분 남깁니까? 공동체의 부흥을 저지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인사를 할 때도 정말 마음을 담아서 친근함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처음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우리의 태도와 그리고 표정을 통해서 마음을 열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흔적들이 그들 마음에 고스란히 남아서 교회에 오기를 그리고 주님을 사모할 정도가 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서두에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다시피 빌립보 교회를 향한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음은, 이 사랑의 마음은 진실했어요.
그 사랑 때문에 바울은 편지를 보내 빌립보 교회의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고 그리고 그들의 평생 동역을 칭찬했으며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빌립보 교회를 이어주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도 잊지 않았어요. 편지에 나타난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은 진실한 사랑의 마음, 그리고 그들을 향한 충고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가장 먼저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시기는 여전히 로마의 감옥에 투옥되고 있을 때였어요. 절망적 상황임은 분명하지만 이, 본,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끝없이 솟아오르는 기쁨과 소망이 가득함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세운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였어요. 그가 빌립보에 머물렀던 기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리고 그와 견고한 영적인 그런 관계를 유지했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또한 바울의 전도 사역을 위해 늘 충고하며 꾸준히 물질로 후원한 그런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그들을 사랑했어요. 다른 서신서에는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정체성을 적극적으로 드러냈지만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느냐? 예수의 종이다. 음, 그렇게 짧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이 사실에 전혀 의구심을 품지 않았어요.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는 이와 같아야 될 것입니다. 성도는 영적 지도자를 신뢰하고 존경하고 목양과 가르치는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와 물질로 후원을 아끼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목회자는 관심과 사랑으로 성도들을 목양하고 그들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 힘쓰는 그런 관계가 될 때에 교회는 평안해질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매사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몇 감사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첫째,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하는 그런 감사였습니다. 그는 지금 네 번째 감옥에 투옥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또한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바울을 대적하고 시기하고 멸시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육체와 영혼이 동시에 고난을 받으면서도 감사하기를 멈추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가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동역자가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은 혼자만의 감사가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감사였습니다.
아멘.
진정한 감사는 함께할 때에 여러분 그 감사의 배가가 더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간구가 동반된 감사였습니다.
아멘.
사실 감사와 간구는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이 두 가지는 항상 동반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우리의 감사에도 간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또한 날마다 감사의 마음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라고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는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다음 바울은요, 그 감사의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삼 절부터 보십시오. 자, 바울은 먼저 삼 절 사 절에서 빌립보 교인들이 베푼 은혜를 기억하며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억하는 빌립보 교인들의 선행, 자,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첫날부터 지금까지 너희들이 복음에 참여했기 때문에 내가 감사하노라.
아멘.
그들이 한결같이 복음 사역에 참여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진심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복음을 위한 진실한 마음은 지속적인 헌신을 이끌어냅니다. 복음 사역에 지속적으로 동역하면 여러분 감사와 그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바울은 계속해서 육 절 말씀, 빌립보 교인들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내가 확신하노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일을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예요? 과정도 결과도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얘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어떤 사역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내 힘과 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힘이 되시는 그리고 나의 능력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사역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그 사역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님께 맡기고 음, 나는 그냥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 앞서 행하십시오. 음, 하나님을 통하여서 나는 그냥 거룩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내어 맡기고 어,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나아가면 얼마나 모든 사역이 자유롭고 그리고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아멘.
저도요 처음에는요 막 내 힘으로 막 그냥 내 능력으로 막 그렇게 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예, 처음에는 어 그럴듯하게 하죠. 그런데요 점점 가다 보면은요 한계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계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을 어 그렇게 막 학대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러면은요 여러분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오래 지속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성령님께 의탁하고 맡기면은요 얼마나 여러분 자유한지 몰라.
아멘.
조금 실수가 있어도 조금 하지 못해도 있잖아요. 예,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사역을 하나님 앞에 다 맡기세요.
아멘.
말로는 있잖아요 다 맡긴다고 하면서 맨날 있잖아요 하기도 전에 근심 걱정이 있잖아요. 우리의 머리에 북새통을 이뤄 그냥. 그러니까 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아니 왜 걱정을 하냐고. 왜? 왜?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은 하나님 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말이에요. 그냥 걱정부터 해. 걱정부터. 음. 그러니 여러분 무슨 일을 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사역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는 염려, 근심 여러분 하지 않아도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결과를, 결과를 예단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임을 믿기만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요 평생 목회하면서 있잖아요. 아직도요 이십 년 이상을 더 목회해야 되거든. 음? 벌써부터 근심하고 염려하면 어떻게 여러분 이십 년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목양할 수 있겠냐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있잖아요. 음? 하나님 앞에 맡겨. 음.
네.
하나님 우리 아무개 아무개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하나님 정말 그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맡기니까 얼마나 있잖아요 편한지 몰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음?
자, 바울은 하나님이 빌립보 교인들 안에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확신했어요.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걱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합시다. 예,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마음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응? 자, 여러분, 마음 안에 담겨져 있었다는 것은 여러분 사도 바울이 늘 끊임없이 빌립보 교인들, 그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비록 그는 가택연금 상태에 있지만, 예, 그의 마음은요 항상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성도들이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중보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의 이런 진심 어린 마음에 빌립보 교회도 진심으로 화답했던 것입니다. 영혼을 세우는 사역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같이 마음을 나누는, 그리고 같이 마음을 통하여서 동역하는 것이죠. 결국 마음만 하나가 돼도 세상 감당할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마음도 하나요, 뜻도 하나요, 사명도 하나요. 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영혼을 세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같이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같이 마음을 합하여서 같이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 지체가 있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아멘.
음? 얼마나 든든한 일입니까?
아멘.
예? 바울은 자신이 빌립보 성도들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증인이시다. 음?
아멘.
팔 절 말씀, 바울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랑은 가르침을 흘러가게 하는 영적인 다리와도 같은 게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저의 마음, 여러분들을 향한 목회자의 이 마음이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아멘.
여러분 느껴져야 돼요.
아멘.
음, 아직 느끼지 못하고 있으면 있잖아요. 빨리 여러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렇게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오셔야 된다.
아멘.
음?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주님의 마음은 서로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라는 사실.
아멘.
여러분들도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마땅한 일일 거예요. 여러분, 늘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바울은 성도를 위해서 중보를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내가 기도하노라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정말 사도 바울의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 말씀을 보게 되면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지식은 예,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아멘.
음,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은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와 지식이 풍성해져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는 우리 주님을 아는 그런 영적인 지식과 지혜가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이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듣기를 절대로 우리는 소홀해서는 안 돼요. 음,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 또 내일 새벽 시간 여러분 모든 여러분 공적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단 하나라도 그 한 가지 말씀이라도 내 마음속에 레마가 되게 하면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에 풍성한 능력이 나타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또 총명이라는 단어, 예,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지혜를 일컫습니다. 여러분 이리저리 휘둘려서 여러분 감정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고 진리로 무장한 구원의 그런 은총과 주님의 사랑으로 꽉 차 있는 자들, 바로 이들을 총명한 자다.
아멘.
예. 여러분 영악하고 말이에요. 예? 여러분 이런 걸 여러분 총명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식으로, 음, 그리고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자, 여러분 이들을 바로 총명한 자들, 예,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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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특별히 혼탁한 세상에서 선과 악을 분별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날에 흠없고 순전한 모습을 갖추게 할 수 있는 자, 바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바울이 성도들에게 궁극적으로 기대하는 것은 그들이 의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기쁨 가운데 찬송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내가 그것을 위해서 지금도 뭐하노라? 중보하고 기도하노라.
아멘.
결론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존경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후원했어요. 또한 바울은 그들을 깊이 사랑하며 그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연합, 연합의 모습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음? 그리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하는 성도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를 위해 어, 기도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로 세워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있는 그대로 축복하며 감사를 전한 바울, 또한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영적인 관계를 지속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서로 축복하며 그리고 교회와 목사님과 성도들이 있어 너무나도 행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중보를 끊이지 않도록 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으로 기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요, 연합과 일치의 공동체요, 그리고 중보가 끊이지 않는 그런 기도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빌립보서의 말씀 여러분들 잘 이제 묵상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기쁨이 넘쳐나고 그리고 사랑이 더욱더 회복되어지는 우리 선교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